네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 네, 반갑습니다.
네, 네, 반갑습니다.
네, 어느 종목이세요?
네, 현대백화점 육만 삼백 원에 어, 삼십 퍼센트요.
오래되셨나 보다, 그죠?
아, 삼 년 지금 돼가요.
아, 그래요.
<laughs> 네,
제가 제 개인 채널 그 너튜브에서 제가 말씀 많이 드렸는데 현대백화점 저 바닥에 사라고 막 말, 말씀 많이 드렸는데 많이 올라왔어요.
네, 네,
예, 어, 이게 이제 유통업종이라 그래요. 그러니까 순환이에요.
네,
그러니까 어떻게 되냐면 어, 현대백화점, 롯데쇼핑, 그다음에 이제 이마트 뭐 이런 것들 있죠. 어, 이제 유통업종이라 그래요.
네, 네,
유통업종이 그동안 이제 소외가 됐었던 업종 중에 정말 많이 소외됐었어요. 그거는 이제 소비하고 연결돼 있거든요. 이제 우리가 백화점 갈 거는 소비가 많이 이루어지는 거면 소비가 이루어진다는 거는 이제 금리가 낮거나 그다음에 이제 자금이 이제 유동성이 풍부할 때 우리가 백화점 가서 막 씀씀이를 많이 늘리잖아요. 경기가 좋아지면 이 백화점 매출이 늘어나고 경기가 안 좋다 그러면 백화점 매출이 줄어들어요. 근데 이제 어 작년 하반기부터 이제 슬슬 슬슬 어떻게 움직임이 시작됐어요. 금리나 소비가 좀 늘어나고 있다는 거죠. 그렇기 때문에 올해는 이 백화점 관련주나 쇼핑 관련주들은 좀 홀딩해서 가져가는 게 훨씬 더 유리하다 이렇게 보여지니까요. 좀 더 끌고 가는 거 어떨까요?
네, 네. <clears throat> 아니, 제가 요- 저 현대백화점 손실도 많이 했어요.
음. 네네.
했는데, 어, 그런데 지금 이제 턱 앞에 오기는 왔는데, 어, 얼, 올라오면 얼마, 어느 정도에서 매수, 매도를 하면 좋을까요?
네. 예, 이거 혹시 이거 혹시 이런 그래프 이런 거 볼 줄 아세요?
그래도 그냥 올라가고 뭐 내려가고 이제 뭐 오일선, 십일선, 뭐 이제 이십일선 이제 그, 그거는 조금 봐요.
어, 그런 것들. 네네. 어. 아, 그런 거 보세요. 그러면 이제 잘 된다. 이거만 볼 줄 아시면 돼요. 이거 한번 잘 보세요. 이게 뭐냐면 이제 월봉이라 그래요. 월봉. 이게 시가총액이 일조 삼천억 정도 되잖아요.
네, 네,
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어가는 건 무조건 월봉 봐야 돼, 월봉. 어, 그러니까 시가총액이 일조가 넘어간다 그러면 뭐 시가총액 오천억 밑에, 이천억 밑에는 그냥 주봉, 월봉 볼 것도 없고 일봉만 갖고 트레이딩하면 되는데요.
음,
그래도 시가총액 일조가 넘어간다 월봉 보고 자릿대로 보는 거예요. 한번 여기 보면 이 가격이 비싸요, 싸요?
네?
이 지금 가격대가 지금 비싸요, 싸요?
네.
이렇게 물어보시면 뭐라고 할 거예요? 쌀 거예요.
어, 지금 조금 비싸죠.
왜요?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이십만 원도 있고 여기 보면 여기 보면 십만 원도 있고 그리고 우리 시, 지금 가격은 오만 팔천 원이면 싸요, 비싸요?
어, 어, 조금 싸죠, 옛날 비하면.
예, 그러니까요.
<laughs>
지금 가격은 싸잖아요.
네.
싸다는 건 뭐예요? 아, 이거 관심이 있을 수 있는 가격인 거잖아요.
어, 아, 예, 예,
어, 그럼 올라갈 수 있겠구나 생각하면 되죠. 그걸 우리가 뭘로 보냐면 이 봉을 보는 거, 봉. 여기 보면 그동안은 뭐가 많았었는데 잘 봐봐요.
예.
여기 보면 음봉이 많죠.
예, 예, 예,
이렇게 음봉들이 많이 있죠. 최근에 보면 요 양봉이 크게 들어왔죠.
네.
그러면 여기 한번 봐봐요. 여기 양봉하고 여기 양봉이 이쪽 음봉을 다 감았었죠. 감아서 버렸죠. 그럼 여기는 다 뭐예요?
아,
매수존이에요. 그죠?
아, 예.
그리고 매도 물량을 이제 매도 떨어지는 걸 다 양봉이 잡아먹었어요. 그러면 아래로 떨어질 확률이 많이 있을까요?
아,
위로 올라갈 확률이 많이 있을까요?
위로 갈 확률이 많이 있겠죠.
어, 올라가야 돼, 예, 올라가요.
어, 그렇죠. 그럼 어디까지 올라갈 수 있냐라고 했을 때 여기 딱 중간값 있죠. 여기 봉. 요 꼬리, 윗꼬리가 있는 자리 있죠?
아, 네네.
요거 이렇게 그려보면 여기가 이제 중간값이라 그래요.
네, 네, 네,
여기 저점과 여기 고점에 이 중간 딱이잖아요. 그래서 주가는 바닥을 찍고 올라올 때는 요 중간에 일 차 여기가 저항대라 그래요. 이게 매물이에요. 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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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까지는 기술적 반등이 들어와요.
네.
그러니까 이 장, 이 종목은 쭉 끌고 와서 칠만 원 정도 가져가면 돼요.
아, 예.
여기도 칠만 원까지 올라왔죠? 요 자리도 맞잖아요.
아, 예, 예, 예.
이렇게 똑같이 움직이잖아요. 여기 똑같이.
아, 네,
여기 똑같이 움직이 칠만 원까지 하나 나오고 그다음에 여기도 또 칠만 원까지 나오겠죠.
어,
그럼 목표가를 칠만 원 잡고 칠만 원까지 트레이딩 하면 돼요.
네.
좀 이해가 되셨어요?
네. 그 거기까지, 거기까지 가려면 조금 시간이 걸리겠죠?
이걸 우리가 알아요. 예. 아, 시간을 투자하는 거 좀 어려우세요?
어, 아니요, 이제 이게 삼 년 동안 가지고 있었는데요.
네. 네네.
어, 손실을 많이 해서 이번에는 조금, 좀, 그 고생한 거 좀, 저기, 뭐야, 그거 좀 채우려고요.
네. 네. 아, 그럴 수 있어요. 이게 시간보다는 이제 우리가 이제 가격을 보는 거죠.
네.
이 칠만 원 넘어가면 위에 또 열려, 열려 있어요.
네.
그러니까 일 차는 칠만 원 보고 기간을 보면, 예, 기간을 너무 이렇게 기대하면 힘들어져요.
네. 아, 칠만 원.
이게 뭐 당장 다음 달에 올라가지고 기대감이 많이 있고, 근데 그게 이제 다음 달에 못 올라가면 실망감이 들어와요.
네.
그렇기 때문에 이상한 판단할 수 있거든요.
네.
그래서 우리는 항상 주가를 볼 때는 시간을 보는 게 아니라 가격을 보는 거예요.
아,
칠만 원을 일단 보고 이 칠만 원이 언제 올지 모르잖아요.
네.
그러니까 가격만 보고 있는 거예요.
네.
기간을 보지 말고. 가격은 칠만 원까지 올라올 수 있는 확률이 많이 있으니까요.
네.
가격을 보고 시간을 우리가 판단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.
아,
가격은 조만간 올라올 거예요.
네.
그러니까 어, 가격을 보고 가격이 빨리 올라오면 그때 팔면 되고요.
네.
좀 늦나 그러면 그때까지 기다리는 전략이 맞다 이렇게 보여져요.
네. 네.
그렇기 때문에 일 차 칠만 원. 칠만 원 넘어가면 위에 또 열려 있어요.
네.
그럼 칠만 원 넘어가면 꼭 한번 전화 주세요.
음, 어, 네, 칠만 원까지 가면, 아니, 칠만 원까지 가면은요, 어, 이제 계단식으로 이렇게 올랐다 내렸다, 이제 그런 식으로 올라가겠죠?
네. 네, 이제 칠만 원 오면 그때 전화 주세요. 네, 건강하시고요. 네, 감사합니다.